자, 정수와 유리수의 곱셈 들어갑시다. 사십육 페이지요. 자, 문제 일 번이 사십팔 페이지에 있네요. 사십팔 페이지 문제 일 번. 자, 다음을 계산해 달래요. 자, 플러스 구 곱하기 마이너스 사. 어, 어때? 부호가 다르네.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 쓰고 갈까요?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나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 이렇게 부호가 다를 때는 어떻게? 마이너스가 되는구나 를 알고, 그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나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곱할 때는 이렇게 부호가 같을 때는 플러스가 되는구나를 알아야죠. 요거 설명해서 이해했죠? 자, 같이 합시다. 똑같아요. 구구단을 외우세요. 구, 사, 삼십육인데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가 다르니까 마이너스가 답이 되겠고, 두 번째 일 점 팔 곱하기 육분의 일을 하려고 하는데 부호가 달라요. 마이너스요. 그러면 얘요. 선생님 이런 건 어떻게 해요? 약분하면 되죠. 육, 일은 육, 육, 삼, 십팔. 이렇게 하면 틀리는 이유가 뭐예요? 요거 소수점인데 까먹을 수 있잖아요. 마이너스 영 점 삼이 답이에요. 근데 결국에 얘는 몇이에요? 십분의 십팔 곱하기 육분의 일, 육, 삼, 십팔. 그래서 결국에는 십분의 삼이어서 영 점 삼이구나. 어느 방법을 써도 상관은 없어요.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사용하세요. 그 다음 마이너스 마이너스 부호는 플러스요. 근데 곱하기 요렇게 칠분의 이 해주면 되니까 약분 약분. 그래서 답은 칠, 사, 이십팔 분모 삼. 그래서 요 답을 좀 체크해줘야지 헷갈리겠네. 답, 답, 답. 마지막 사 번. 어머, 얘들아 있잖아. 사 번은 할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 어, 부호도 필요 없고요. 수도 필요 없어요. 왜냐면요. 얘는 영이 곱해지기 때문에요. 어떤 수에 영을 곱해도 영이거든요. 그래서 사 번은 영. 됐어요. 어, 좋아, 좋아. 그 다음에, 어, 그 다음 페이지는 없네요. 오십 페이지 있다. 오십 페이지에 이 번이요. 요거는 이제는 어떻게 덧셈의 교환법칙과 결합법칙 해줬는데 곱셈에도 있어요. 곱셈. 어떤 거를 먼저 할지 선택을 하면 되는데, 음, 선생님 저는요 어차피 마이너스 플러스 부호 알아요. 얘네 먼저 할래요. 또는 아 저는 아직은 덧셈 뺄셈처럼 부호 같은 거부터 하고 싶어요. 그럼 얘네 둘이 먼저 해도 되고 편한 거대로 하세요. 저는요 결합 쓸게요. 마이너스 이 곱하기 플러스 사 마이너스 십사. 그래서 곱셈의 결합 법칙 사용해서 마이너스 플러스니까요. 마이너스요. 이, 사, 팔이요. 곱하기 마이너스 십사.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요. 팔, 사, 삼십이, 팔, 일은 팔이니까 일, 일, 이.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얘는 분수네. 좋아요. 사, 삼분의 사 곱하기 자리 바꿀게요. 플러스 사분의 구. 요렇게 곱셈의 작게 써야 돼. 곱셈의 교환 법칙. 얘네들이 자리 바꿨으니까요. 그 다음은 어, 나 분수 먼저 할 거거든요. 곱하기 곱셈의 결합 법칙 사용해서 얘네들은 플러스 플러스 오케이. 삼분의 사랑 사분의 구랑 곱하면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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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은 게 삼이네. 그러면 플러스 삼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곱해줘야 되니까 뿔마 부호 달라요. 마이너스 삼이 육 하면 끝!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 곱셈에서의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도 이렇게 사용하면 되는구나. 됐어요. 어, 밑에 문제가 또 있죠. 삼 번. 어, 이거 자리가 좀 많이 부족하겠는걸. 걸, 걸. 어, 교환법칙, 결합법칙 사용하지 않고 빨리빨리빨리 해볼게요. 자, 보세요. 자, 이렇게 통합이 돼 있을 때는 물론 교환, 결합해서 사용하는 게 맞는데 선생님이 식을 간추려서 쓰겠다는 거예요. 자, 보면요. 십분의 삼, 칠분의 일, 삼분의 이. 나 한꺼번에 해주고 싶어. 대신에 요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뭐죠? 플러스죠. 그 다음 이제 플러스랑 마이너스 곱한 게 플러스였는데 이제 플러스랑 마이너스랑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가 되겠네. 최종의 부호는 마이너스구나. 어, 한꺼번에 이렇게 이렇게 삼, 일은 삼, 삼, 일은 삼 약분하고 이, 일은 이, 이, 오, 십 약분하고 분자는 분자끼리 분모는 분모끼리 곱해서 아 마이너스 삼십오분의 일이 답이구나. 이렇게 한꺼번에 계산해줘도 똑같구나. 물론 요렇게 먼저 계산한 다음에 그 다음 또 곱해주고 또 상관은 없어요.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자, 그럼 두 번째 거요. 얘도 한꺼번에 해볼게요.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자, 부호를 해줘야 되는데 부호는 선생님이 이렇게 다르게 밑에다가 형광펜으로 해볼게요. 작게가 왜 안 되죠? 자, 여기로 와보세요. 자, 얘요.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구나. 자, 요거 두 개 곱하면 뭐예요? 마이너스죠? 그럼 요렇게 또 두 개 곱하면 뭐예요? 플러스죠? 요렇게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죠? 결국에 최종 부호 마이너스. 됐어요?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죠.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구나. 그럼 사, 삼, 십이 한 다음에 이를 또 곱하면 답은요? 마이너스 이십사가 답이네. 그 다음 세 번째. 어, 이렇게 제곱이 있을 땐 얘들아 어떻게 하면 될까? 어, 풀어서 먼저 써줘 볼게요. 요 뜻이죠? 두 번 곱했어. 같은 수를 두 번 곱했어. 얘는 세 번 곱했어. 됐어요? 곱하기 플러스 삼분의 오. 얘도 이렇게 쓰면 돼요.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분의 오 대신에 부호가 뭐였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였죠? 둘이 곱하면 플러스, 둘이 곱하면 플러스, 답은 플러스. 됐어요? 그래서 약분 약분 하면 답은 플러스 십오가 답이구나. 아이고, 아이고. 자리가 부족하니까 조금 땡겨 쓸게요. 플러스 십오.
자, 네 번째. 얘는요. 플러스 이분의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란 뜻이거든요. 얘는요, 마이너스를 세 번 곱한 것도 아니고요. 마이너스 이를 그냥 요 숫자 이만 세 번 곱해주란 소리예요. 됐어요. 그럼 얘는 결국에는 플러스 이분의 삼에다가 마이너스 팔을 곱해주는 거랑 똑같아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플러스 부호가 다르니까 이렇게요. 그 다음에 이분의 삼이랑 팔을 곱하니까 약분 약분 이, 사, 팔, 사, 삼, 마이너스 십이가 답이구나. 이렇게 헷갈릴 수 있으니까 또 답에다가 체크를 해줘야지. 됐어요. 일, 이, 삼, 사 번 풀어보고. 아, 선생님 설명이 조금 빠르면 일시정지한 다음에 필기할 거 하고 다시 풀어볼 거 풀어보고 하면 돼요. 선생님 설명이 계속 계속 따라올 필요 없어요. 그냥 일시정지 pause 누르고 여러분도 공부할 거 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재생하면서 선생님 거 들어도 돼요. 부정학습으로 하고 절대 나오지 않아요. 이렇게 잠깐 일시정지해서 풀어본다고 해서 부정학습이라고 뜨지 않아요. 필기할 거 하시고 풀어볼 거 풀어보시고 그 다음 풀어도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제 사 번이요. 분배법칙 이용해서 다음을 계산해 달래요. 분배법칙은 여기 괄호 앞에 묶여져 있는 얘요. 이 수를 어떻게? 두 번 여기 앞에도 곱해주고 뒤에도 곱해주는 거예요. 분배법칙. 됐어요? 그러면 얘요. 식을 쓰면요. 이렇게 돼요. 십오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오 요렇게. 그 다음에 플러스가 여기 해석 십오 곱하기 그 다음 얘도 플러스 오분의 이 이렇게. 그러면 따로따로 계산하면 돼요. 삼, 일은 삼, 삼, 오, 십오. 부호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이십오 플러스에 약분 약분 삼, 이, 육. 둘이 계산하면 이제 마이너스랑 플러스랑 부호 다르니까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면 십구인가요? 큰 수의 부호를 따라와서 마이너스 십구가 답.
자, 얘는요, 요거가 요거로 반대로 되는 거거든요. 풀어진 식을 이렇게 묶어주라는 거예요. 됐어요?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한번 봐보세요. 여기 공통으로 곱하기 칠 곱하기 칠 되어 있죠. 여기 곱하기 십오 곱하기 십오 된 것처럼. 그러면 요거 두 개를 묶어줘요. 어떻게? 마이너스 오분의 팔 더하기 오분의 십삼이요. 됐어요. 요거를 요렇게 묶어버릴게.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어떻게? 곱하기 마이너스 칠. 그러면 결국에 우리 분배 법칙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면 어, 이 식이 되니까 같은 애구나. 요거를 알면 돼요. 아, 분배 법칙 사용했구나. 분배 법칙 사용하면 이렇게 식이 펼쳐지고 또 묶여지고 또 하는구나. 요거를 알면 돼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계산을 해주면 얘요. 먼저 계산하면 오분의 팔이랑 오분의 십삼이랑 어 좋아. 공통분모야. 부호는 반대니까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뺄게. 오분의 오가 되네. 부호는 플러스야. 마이너스 칠을 곱해줘. 근데 약분 약분 결국에 남는 게 뭐예요? 플러스 일이죠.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칠을 곱하면 결국에 마이너스 칠이 답이 되겠네. 아, 우리는 이제 분배 법칙도 할 줄 알아요. 됐어요? 이렇게 정수와 유리수의 곱셈도 배워봤네요. 나눗셈으로 갑시다.